전설 근데 몇 개 질른 거야? 대불, 커검, 침대, 침대. 전설검은 네 개.
다섯 자루입니다, 형님. 암살당거.
암살당검까지 다섯 개 질렀네. 다섯 개 질러갖고 그 중에 팔 하나 뜬겨. 존나 죽어있는 거지 이게. 삼십삼 퍼센트짜리인데 다섯 개 발라갖고 팔 하나 뜨고 다 날라갔어. 일 등의 무게 진짜 무겁다. 와, 진짜 무겁다 어깨가. 와, 괜히 일 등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 밑에 애들은 존나 쫓아오지. 다른 서버에서 막 스트리머들 막 존나 과금하지. 도망가기 너무 힘들다 진짜. 야, 근데 어떻게 이 캐릭이 다섯 개 질렀는데 팔이 하나 뜨지? 바르겠다 나 이거 열리면. 삼 일 더 써서 뭐해. 씨발, 내가 언제부터 누구 눈치 봤냐. 야, 창수야 미안하다. 이거 형 그냥 형이 쓸게. 야, 재범아, 형이 발라야겠다. 어.
네, 형님.
일단 파, 파락이랑 재벌 부르고 갈게요. 아, 나 하고 싶은 게 여러분들 이걸 내가 왜 참아야 돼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한 번 사는 인생인데 맞잖아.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조카 뭐 동생들 무슨 배려요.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에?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내가 먼저 잘 돼야 잘 되는 거예요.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야, 언제 뭐 날라갈 거 생각하고 말하냐. 일단 뜬다는 마인드로 가는 거지.
We are heroes tonight.
어? 삼십삼 퍼센트인데 확률이 씨발 내 일 퍼센트 띄우는 놈인데.
We will fly above the sky.
어?
We are heroes tonight.
아, 이게 맞잖아요. 뒷일은 뒤에 생각하라고. 쪽팔리게 칠검 안 되니까.
We are heroes tonight.
에?
We will fly above the sky.
하, 씨발.
멀었다.
We are.
야, 떨리네. 야, 이거 구를 가야 되냐, 이거 말아야 되냐, 지금. 아. 이게 구가 뜨면 평생 무기야. 한 발 남았어. 근데 이걸 바를 때는 내 걸로 바르면 안 돼. 바를 때는 창수 캐릭으로 발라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최소한 내가 약속을 못 지켰기 때문에 각인 팔커검이라도 복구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됩니다. 선물로. 삼 일 뒤에 대불 복구되거든요. 데스나이트 불검 복구되면은 두 자루 놓고 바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네. 목요일날 티제이로 칠 대불 나오거든요. 그거 바르고 날라가면 이거 바로 바르고 그거 뜨면은 따닥으로 바르고 구 뜰 때까지. 인정? 그냥 완전 개 넘사 클래스로. 그 전설 구 강 딱 띄운 다음에 가지고 있다가 다엘 클치 나올 때 한 번에 전설 구 다엘로. 나는 얘기했지만은 여러분들 이 드래곤로어 스킬 있죠? 이거 나오면은 기사 계속 할 건데 클치까지 이거 우리 서버 많이 안 풀리잖아요. 그러면 저는 클치 할 거예요. 이게 나오지 않는 한 깡통 기사 필요 없어요. 네, 일단 한 발 좀 성공해놨으니까 어 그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여섯 자루 발라갖고 팔 두 개 떴네 그래도. 전섭 최초로 팔 전설 두 자루 바른 사람이 되는 거네 내가. 이것 또한 명예의 전당이네.